평생 청소부로 사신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변호사가 찾아와 유산 상속 통보를 했습니다. 근데 제 몫은 0원이었어요. 지금부터 기억의 서랍을 열겠습니다. 저는 김민수, 42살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버지가 창피했어요. 친구들한테는 회사 다니신다고 거짓말했고 결혼식 때는 아버지 오시지 마세요. 신부 쪽 체면이 있어서요. 라고 했죠. 명절에도 안 불렀어요. 우리 집이 좁아서요. 라는 핑계를 댔고 용돈도 10만 원씩 가끔. 아버지는 괜찮다 아들아 라고만 하셨어요. 3개월 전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병원 갔을 땐 이미 장례식도 200만 원으로 간소하게 끝냈죠. 그런데 일주일 후 구독을 누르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적소성대. 장례 후 일주일 변호사 사무실에서 연락이 왔어요. 갔더니 통장 사본이 쌓여 있더군요.
고인께서 35년간 모으신 금액이 총 15억 2천만 원입니다. 매달 200만 원씩 저축하시고 월세 받는 원룸 세 채도 있으십니다. 평생 라면만 드시고 옷도 안 사시고 모으신 돈입니다.
그리고 유언장을 건넸어요.
내 전 재산 15억 2천만 원은 이웃집 대학생 박지수에게 전부 상속한다. 매주 밥해주고 말동무해준 아이다. 내 친아들은 나를 평생 창피해했다. 결혼식에도 부르지 않았고 명절에도 외면했다. 이 유언장을 읽는 아들아, 지수는 대학 등록금도 없어 고생했지만 나를 진짜 가족처럼 대해줬다. 이 돈으로 공부 계속하고 나중에 가난한 학생들 도와주는 장학재단을 만들어라. 그게 이 청소부 아버지의 마지막 소원이다.
제 몫은 정말 0원이었어요. 박지수 학생은 지금 기억장학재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주 아버지 산소에 갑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직업에 귀천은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을 대하는 마음에는 귀천이 있죠. 아버지는 15억이라는 값비싼 수업료로 그걸 가르쳐 주셨어요. 진짜 가족은 핏줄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응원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오늘은 이만 기억의 서랍을 닫겠습니다.